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리플코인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4년 8월 12일 월요일 14시 48분 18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리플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좀 긴 호흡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긴 호흡을 가져라. 9월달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서 위험 자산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고, 그리고 11월달 미국 대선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가장 핵심적으로 쓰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내가 트럼프가 됐던 뭐 카멀라 해리스가 됐던 자신에게 투표를 얻기 위해서 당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굉장히 주요 과제로 쓰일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권자 47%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 그리고 우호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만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9월과 11월 달 별로 오래 남지 않았습니다. 9월 달은 다음 달이고요. 그리고 11월 달에는 한 3개월 후가 11월 달이 되겠습니다. 그때 되게 되면 찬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 텐데 많은 분들에게 또 수익을 많이 드려가지고 리플코인으로 경제적 자유 이루었다, 이런 내용을 이런 댓글을 한 번 정도는 들어보고 싶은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긴 호흡을 갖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라는 것이 한 방에 끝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투자라는 것이 여러분들 시간을 갖고 그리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분석을 하고 내가 정말 이 분석에 대해서 맞았다, 리플코인을 계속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것이다, 이런 확신이 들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가끔은 제 분석이 맞지 않을 때도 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100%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방송이지만 항상 노력을 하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리플코인 잘 보유하셔가지고 2024년 말에는 리플코인이 4,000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 4,000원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0,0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리플코인이다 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리플코인에 대한 차트입니다. 지금 이제 리플코인은 지금 51선을 다시 한번 재돌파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121선, 241선까지 바닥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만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을 빠르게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올라오면 때려맞고 올라오면 때려맞고 올라오면 때려맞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 손절 물량을 받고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을 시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지금 살짝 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리플코인도 단기간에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많이 안타깝지만, 여러분들이 시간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재돌파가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랩스 임원 카멀라 해리스 캠페인에 합류를 하였습니다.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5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조 바이든 수석 경제 자문위원이자 전 리플랩스 이사회 멤버인 진 스퍼링이 카멀라 해리스 캠페인에 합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그는 지난 2015년 리플 이사회에 2021년 바이든 행정부에 합류를 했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한 번에 급등을 하려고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저항을 막고 있다. 이 재료가 좋은 재료가 아니라 악재죠, 여러분들. 지금 바이든, 카멀라 해리스 민주당 편에서 있기 때문에 좀 올라가기가 조금 버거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지금 현재 민주당, 바이든, 카멀라 해리스는 지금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을 갖고 있는데, 전 이사회 사람이 지금 현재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카멀라 해리스 캠페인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반등이 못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이없는 내용이지만 여러분들 한 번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석 자문이자 수석 경제 자문이자 바이든 전 리플랩스 이사의 멤버인 스퍼링이 카멀라 해리스 캠페인에 합류한 것은 굉장히 좀 안 좋은 내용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리플 CLO SEC 항소한다면 민주당의 독이 될 것이다. 지난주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에 대한 소송이 3년 만에 끝난 가운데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CLO가 SEC에 대한 항소 가능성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언급을 하였습니다. 11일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스튜어스 알테로디 리플 CLO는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가 가상자산에 대해서 입장을 바꿀 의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SEC가 항소를 추진하지 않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그는 SEC에 대한 리플이 증권이라는 주장은 완벽하게 반박했다라고 강조를 하였고요. 또 알테로티는 이번 소송을 통해서 토큰 자체는 증권이 아니라 명확성이 나왔다라며 판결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는 상태라고 바뀌었습니다. 이 밖에도 알테로티 벌금 1억 2,500만 달러, 94% 이상 좀 감면을 받았죠. 회사가 보유 중인 현금으로 지불할 것이다. 이번 판결이 가상 자산에 대한 전쟁을 끝내고 국가적으로 새로운 법과 규칙을 수립해서 미국 내 가상 자산에 대한 산업 번창할 수 있도록 집중을 해야 한다라고 조명을 받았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사실 트럼프 쪽으로 캠페인에 합류를 했다라고 한다면 리플코인은 여러분들 바로 지금부터 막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살짝 좀 단기적으로 악재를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자, 리플, 리플 레저, 이더리움 mainnet에서 리플 USD 베타 테스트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리플 USD가 첫 삽을 뜬다. 12일 리플은 공식 블로그 포스트를 통해서 리플이 리플 레저와 그리고 이더리움 mainnet에서 리플 USD에 대한 베타 테스트를 시작을 했다라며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리플 레저의 고품질 자산에 대한 유입을 유도를 하고 새로운 기회 그리고 유동성 기관 유입을 이루고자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재료는 여러분들 리플 코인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예요. 이어 리플 USD 버전 mainnet 버전은 이더리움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것이며 향후 다른 DeFi 플랫폼에서도 확장할 예정이다라는 거죠. 뭐 솔라나 코인이나 뭐 폴리곤 코인이나 여러분들 에이다 코인이나 아발란체 코인으로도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밖에도 리플은 현재 시점에서 리플 USD 구매 거래가 불가능하다라며 리플 USD 구매를 유도하는 사칭 사기도 주의해 달라라고 당부도 나왔습니다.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리플이 중요한 개발 월요일에 거래가 시작됩니다. 공인된 계약시장 DCM, 지금 현재 비트노멀 익스체인지 상품거래위원회 CFTC의 리플이 미국 달러 선물 출시에 대한 인증을 공식 통보받았다. 이거 여러분 대박입니다. 8월 13일부터 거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XUS 계약은 지금 이제 10만 리플 가격을 반영을 하여 물리적으로 정산되고 마진 기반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리플 미국 달러 선물 출시에 대한 자체 인증은 비트노멀 엑스체인지가 상품거래위원회 CFTC의 새로운 선물 계약이 지금 현재 모든 해당 규정 및 표준을 준수하는지 독립적으로 검토를 하고 보장했다라고 통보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거래소는 CFTC에 대한 사전 승인을 구할 필요 없이 새로운 상품을 제공할 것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또 큰 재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리플 가격 역사상 가장 큰 돌파구, 큰 돌파를 준비를 하고 있다. 최고의 암호화폐 중 하나인 리플은 잠재적으로 역사적인 가격 급등을 대비하면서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1, 2 거래량이 10억 달러가 넘는 리플에 대한 최근 20%에 대한 급등은 특히 자산의 활력을 불어넣는 유리한 법적 발전 이후 투자자들에 대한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리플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고요. 그 이유는 월간 차트에 대한 강세 삼각 패턴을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삼각 수렴 패턴, 월간 차트의 삼각 수렴 패턴. 자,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리플 코인을 찍어드릴 때마다 삼각 수렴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각 패턴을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임펄스 파동이 터질 거예요. 1, 2, 3, 4, 5. 단기간에 어딜 돌파할 것이다? 전 고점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리플 거래 누적 662 100만 토큰에 도달함에 따라 235%에 대한 지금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있다. 가격 반등을 시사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은 고래 축적에 힘입어 24시간 동안 4.31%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폭락 이전 수준에 반등하여 지금 현재 0.5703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리플 사회적 지배력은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 이는 유리한 법적 판결 이후 커뮤니티에 대한 관심에 대한 참여가 증가했음을 반영합니다. 대규모 보유자에 대한 활동과 그리고 지금 지갑에 대한 활동 증가가 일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리플 코인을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요 궁금한 사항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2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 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없을까요? 코인 투자를 하면서 내가 좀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상승이 좀 새로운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하였습니다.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300만 원으로 단기간 불리는 불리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좀 알려드리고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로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텔레그램 방 무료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